자, 그래서 하나님이 즐겨 사용하시는 사람, 아, 남자, 어떠한 사람인가? 예. 자, 그런 차원에서 두 가지 오늘 바울 사도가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이제 자기의 그런 사신으로 보내는 때 디모데는 이런 두 가지 면에서 내가 이를 너희에게 빌립보 교회에 이제 보낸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디모데는 거기 나오는 것처럼 십구 절에 디모데를 내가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리 하는 목적으로, 첫째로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라고 해서 이십 절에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예. 그래서 뜻을 같이하여 너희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예. 그래서 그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는 디모데뿐이다 이거죠. 진실이 생각할 자. 예. 그래서 디모, 그 빌립보 교회에 일어난 일들을 가서 이제 참 자세히 이제 가서 어, 들어보고 또 알아보고 이제 그래서 바울 사도에게 알려줄 사람은 에, 이 디모데가 적임인데 에, 그 첫째 조건이 진실이 생각할 자다 이거죠. 너희 예. 다 사람은 자기 사정을 에, 인해서 힘들어도 하고 자기 사정 때문에 아파도 하고 자기 사정 때문에 괴로워도 하는데 예, 믿음의 사람은 그것만 가지고 살 수 없는 거죠. 예, 가정의 일도 있고 자신의 무슨 건강의 문제도 있고 예, 뭐 있지만은 예, 다른 사람, 예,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라. 예, 그러니까 여기 진실이라는 그 단어를 보니까요, 예, 여러 가지 번역 중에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naturally, 예, naturally 이렇게 되어 있어요. naturally, 진실하게, 예, genuinely, 진짜로 예, 그런 번역이 아니고 예, 정말 naturally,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게 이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예. 여러분, 자기를 생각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그죠? 예수님 생각하니까 예수님 생각으로 다른 사람 생각하는 거야. 만나면 어떻게, 예? 문안을 하게 되고 안부를 묻게 되고 그 이상이죠. 정말 그 가운데 지금 아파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괴로워하는 것을 이제 정말 empathic, 예? 동병상련의 마음을 가지고 예, 같이 이렇게 예, 할 수 있는 것, 예, 그것이 예, 오늘 예, 바울 사도가 디모데를 많은 여러 그 동역자들 중에 세우는 까닭이라고 그랬어요. 예. 예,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디모데밖에 없다 그랬어요. 디모데밖에 없다. 예. 그래서 진실, 그, 그 생각한다는 것, 남을 배려하고 남을 이제 이렇게 여러모로 정말 이렇게 그 고려할 수 있다는, 있다는 것은 정말 특별한 마음이죠. 이게 축복된 마음이죠. 예. 그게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예. 그리스도의 마음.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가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가 마음에 들어오시면 이제 그리스도를 우리가 생각함으로 그리스도가 생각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특별히 이렇게 정말 어려움 당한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 괴로운 사람에 대한 그리스도의 생각을 갖고 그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 쓰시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쓰임받게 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내가 못 갈, 내가 꼭 가야 되는데 못 갈 때 여러분이 꼭 당신이 좀 가 달라고 우리가 부탁하고, 이게 동역이죠. 예? 바울이 디모데를 세워서 하나님의 일에 같이 협력하는 것처럼, 그래서 남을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저도 뭐 어렸을 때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참 이분의 그, 그 지금도 생각해보니까 가장 제 마음에 있는 것 같아요. 슈바이처의 그 자서전인데, 그는 정말 얼마나 잘 나가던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음악 박사요, 문학 박사요, 그는 철학 박사요. 그 당시에 또 이제 약관 삼십 세도 되기 전에 세계적인 그 역사적 예수 연구라는 아주 놀라운 논문을 쓰셨어요. 그 신학계를 아주 경악시키는, 정말 그래서 교수 제안을 받았는데, 이분이 어렸을 때 그 동물들 학대하는 걸 보고 마음에 아주 그, 그 아픈 마음을 갖고, 그래서 늘 마음에 그 가진 소원이, 내가 정말 이제 어떠한 단계가 되면 내 일생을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다 내 삶을 바치고 살겠다. 그 슈바이처예요. 예. 어렸을 때 그런 생각을 하셨거든요. 예. 저도 그 대목에서 지금도 찡하게 남아요. 예. 그분이. 예. 아이들은 막 동물을요, 그냥 막 잡아서 물고기를 막 그냥 뭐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막 학대하고 학살하는데, 그걸 보고 아주 마음에 아주 막 이분이 그냥 마음에 얼마나 아픈 마음을 가졌는지, 예. 그래서 그, 그 어렸을 때부터 그 남을 향한 그 특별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그렇게 잘 나갈 때, 그 여러 대학에서 그 교수, 이제 정말 특별 교수로 초청하는 걸 다 거절하고 아프리카 가장 오지, 그 당시에, 지금이 아니죠. 예, 그 람바레라는 곳에 가가지고 평생을 바치지 않습니까? 예. 자, 그래서 그를 우리는 성자다, 참 위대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다, 아, 이렇게 하는 건데요. 왜 그랬습니까? 남을 배려하는 마음, 남을 향해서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예, 예, 오늘도 쓰여지는 사람 때문에 이 땅은 하나님의 세상으로 바꿔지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이 그 한 사람들 되셔야 돼요. 그곳에 하나님 보낸 사람, 예, 그곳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그곳에 하나님이 예, 여러분을 통하여 드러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럴 때 그 삶이 결국 뭐예요? 예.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의 삶이 되는 거죠. 예. 자, 두 번째 보면요. 두 번째 보면 거기 이십일 절 이십이, 예, 예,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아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예? 그래서 디모데의 연단, 예? 어머니 로이스와 유니게 통해서 믿음의 예, 그, 어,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예? 그가 좀 그 뭐랄까 그 성격이 유약합니다. 예, 유약해. 예. 그래서 여러 면에서 우리 나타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이 연단시켰겠습니까? 얼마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정말 바울의 후계자처럼 에베소 교회 큰 교회를 담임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시켰습니까? 그러니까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예? 예, 자식이 아버지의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가장 세상에서 존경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세우고 많은 사람인데 이가 나와 함께 수고한 사람이요. 예? 그러니까 그만한 그, 어, 정말 동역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때는 아이큐가 여러분, 예? 성공을 가져왔잖아요. 머리 좋은 사람. 정말 머리 좋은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저희 국민학교도 머리 좋은 아이가 있는데 정말 뭐 하나 턱 들으면 공, 예, 정말 그냥 입력이 돼가지고 아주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정말 그 머리 아이큐가, 그 다음에는 뭡니까? 이제 이큐, 감성지수. 지금은 뭐예요? 예, 이제 고통지수입니다. 얼만큼 고난을 받았나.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에게는 더 소중합니다. 아이큐, 이큐도 중요하지만 이큐는 아까 같이 남의 사정에 대해서 배려하고 고려하고 또 같은 마음을 갖는 것에 필요하겠지만요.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아무리 느끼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뭘 합니까? 아, 그것을 예, 예, 감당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자, 그래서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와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예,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쓰시는 사람, 하나님 쓰시는 사람은 그냥 보통 고난에 그냥 무릎 꿇는 게 아닙니다. 고난은 누구나 다 있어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 쉽게 그냥 무릎을 칵 꿇고, 아이고 못하겠어, 안 하겠어, 이러는 거죠. 그러나 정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그 고난 때문에 더 차고 나가는 거죠. 그 고난 때문에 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앙모하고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거죠. 너희를 잠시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지가 잠깐 고난을 받게 하는 것은 너희를 온전케 하고 굳게 하고 강하게 하며 터를 견고케 하심이라. 예. 그럼요, 고난이 없이 사람이 되겠습니까? 고난이 없이 여러분 일꾼이 되겠습니까? 고난이 없이 하나님의 예, 십자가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본받았다. 예. 그래서 여러 여러분 고난이 있음을 감사하세요. 고난이 있음을 기뻐하세요. 고난을 있어서 하나님을 더 찬양하세요. 아멘. 예전에 예, 예, 정말 중요한 분들이 미국 분들이 오셔서 예, 여기 우리 강단에 오셔서 말씀하셨잖아요. 말론이라는 예, 두 부부가 와서 예, 딱 이렇게 얘기하신대. 예, 예, 너희들이 이와 같은 일을 당하고 이러한 일을 겪는 것은 예, 너희들에게뿐만 아니라 너희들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이 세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고난도 처하게 하고 통과하게 했느니라. 예? 그럼요. 고난에는 목적이 있죠. 그냥 고난이 아무 목적이 없이. 예. 이게 여러분 지금 아파하는 거, 힘들어하는 거 여러분 문제만이 아닙니다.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끌어안고 여러분 자신의 문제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해결보고, 그리고 그러한 유해 고난에 처한 사람들을 여러분 품고 기도하는 중보기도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반드시 쓰는 거예요. 이 문제는 당신이 그 부부에게 갔다 오세요. 이 문제는 당신이 그 경험이 있으니까 당신이 가서 좀 권면하세요. 그러면 그 고난이 없는 사람은 가서 얘기가 한참 걸려요. 그죠? 그리고 고난이 있는 사람은 한마디만 해줘도 벌써 탁 통하잖아요. 그래서 이미 통과한 사람이니까요. 예? 그래서 예, 이 디모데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예? 자, 그래서 예, 선하신 뜻을 위해서 우리를 여러모로 연단하는 것. 연단하는 것이 참 아들이라고 했어요. 연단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평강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함이라고 했어요. 아멘. 예. 정말 예, 장군이 언제 됩니까? 장군이 장병하고는 다르죠. 그 모두 예, 그런 전투 경험과 함께 예, 그 예, 정말 지휘력, 통솔력, 그 다음 어떻습니까? 정말 어떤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큰 책임을 갖는다는 건 어떻게? 그 주변 동료들의 모함과 그런 뭡니까? 그 우겨쌈에서 다 예? Breakthrough 한 사람이죠. 예. 지금 한국의 주한 미군 사령관이 흑인이 최초로 갔잖아요. 대단한 거죠. 예? 자꾸 이제 이런 사람들이 나올 거예요. 흑인 대통령, 흑인 주한 미군 사령관. 예? 뭐 백인들만 있다가 이제, 예? 그다음 이제 뭐 한국계 미국인이 주한 미군 사령관. <laughs> 뭐 거기만 가겠습니까? 예. 행정부도 들어가고 또 이 나라의 가장 중요한 요직에도 들어갈지어다.
<laughs> 아, 이거 우리 그 꿈 때문에 오늘도 출근하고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죠. 뭐 우리만 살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 땅은 하나님 주신 땅인데 정말 고난이 많고 정말, 예, 정말 한국 민족보다 정말 고난 많은 민족이 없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함석헌옹이 그런 표현했잖아요. 정말 그, 그 늙은, 늙은 창기와 같이 한국의 역사는 너무 당해서, 예, 왜족에게 당하고 오랑캐에게 당하고 한나라에게 당하고 뭐 진나라, 수나라 뭐 계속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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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 정말 고난만큼 한국 민족이 세계 어느 민족보다 더 당한 민족이 있을까 할 만큼. 근데 지금 하나님의 역사를 upside down 시키니까 한국 선교사가 지금 어디서나 최고입니다. 예. 백인 선교사들을 달리죠. 예. 그 현장에 가서, 예, 미개민족이라는 그분들하고 똑같이 우통 벗고 그냥 뭐 나치족이면 그냥 다, 예? 그 정도로 거기에 고난이 그렇게 준비가 된 민족이에요. 예? 한때는 가장 일본에게 당하고 중국에게 당하고 러시아에게, 소련에게 당하고 또 미국한테도 또, 예, 도움도 받았지만 뭐 여러 가지, 예, 사정이 있잖아요. 예. 그러나 여러분 그, 그 고난이 upside down 시켰으면 어떻습니까? 그게 이제 다 그 고난이, 예, 정말 은근과 끈기로 정말 어디 갖다 놔도, 예, 살아남는 민족이 되어서, 여러분 고려족에서도 지금, 예, 선교사님들이 가서 하시는 게 거기 그, 예, 그, 그 스탈린 당시에 그 고려족들을 열차에 태워가지고 가다가 하던 황무지에 그냥 시베리아 벌판에 버렸대요. 예, 러시아 사람, 예, 그 스탈린, 예, 치하 때. 그분들이 그 동토에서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시베리아 벌판에서 그 서바이벌 한 거예요. 지금 그분들이 다 선교사님들 지금 돕고 선교가 그분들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죠. 예, 여러 곳에. 그래서 세계 정말 가장 그 민족 단위면 그 숫자에서 가장 세계에 많이 나가 있는 민족이 한국 민족이에요. 중국은 워낙 숫자가 많고요. 민족의 숫자에 비해서 전 세계에 백칠십팔 국에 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 어디 가서든지, 예, 정말 무슨 일을 해서라도, 예, 악착같이 그 현, 현, 현장에 가서 적응하고 그 현장에 가서 참 중요하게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예, 정말 여러분도 우리 뭐 각자도 여러분, 여러분이 현장에 하나님 보내신 선교사라고 생각하세요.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여러분으로 인하여 또 후세대가, 예, 준비되도록 여러분이, 여러분이 역할을 다 하시기 바랍니다. 예, 뭐 후진 걱정하시고 내가 그냥 최선을 다하면 벌써 하나님이 후배를 딱 준비했어. 디모데가 더 벌써 스탠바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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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단을 통해서, 예, 자, 그러므로 연단을, 연단이 없는 것을 고민해야 돼요. 연단을 모르는 것을 고민해야죠. 연단이 왜 없겠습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사람들은 영, 용량이 안 되니까 그거 가지고 우리가 타박거리고 그거 가지고 막 불평이 나고 원망이 나죠. 예. 그러나 정말 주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은 그것 때문에 오히려 고난을 품고 가고 고난을 예, 예, 우리가 정말 예, 이기고 가지요. 고난 때문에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오늘 시대는 예, 고난이 많으나 고난을 그 해석할 그 시야가 없으므로, 해석할 그런, 그런 그 하나님의 눈이 없으므로 더 고난을 당하는 것 같아요. 예. 우리 조상들은 예, 우리보다 더 큰 고난을 당해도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이 주시는 눈이 있으므로 예, 그런 일정 때나 뭐 모든 우리 어른들 그 역사적인 모든 그 격변기를 다 이기고도 예, 예, 오늘날까지 그 바톤을 잊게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도 예, 사도행전 십삼 장의 말씀은 다윗은, 다윗은 그 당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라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과 합하여 그 당대의 뜻을 이룬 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그와 같이 쓰임받길 바랍니다. 여러분 직장에 보낸 자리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오늘 교회와 교회 밖에서 하나님이 이 세대에 예, 여러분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을 믿고 여러분 쓰임받기 바랍니다. 예? 예. 반드시 하나님이 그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 또 누군가를 이제 돕도록, 누군가를 그리스도에게 붙이도록, 누군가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도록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고난으로 슬퍼하고 할 거 하나도 없고요. 고난으로 오히려 주님을 대입해서, 그래서 더욱 여러분이 그 모든 것 때문에 주의 사람으로 여러분이 진정 오늘 두 가지 조건, 예, 남을 배려하고 남을 더 그리스도처럼 생각하고 나아가서 하나님 주신 연단을 가지고 하나님이 세운 일, 맡긴 일, 명령한 일에 여러분이 아주 예, 정말 이 사람뿐이 없다. 예, 사울이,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 그런 것처럼 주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너뿐이 없다. 예, 이러한 여러분 칭찬과 인정 속에 쓰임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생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일팔, 오늘 오월 십팔일 날 정말 중요한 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정말 사도 바울이 여러 동역자 중에 디모데를 보낸 것은 그가 정말 진실이 그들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요, 그리고 또한 연단 가운데서 하나님의 종과 함께 수고한 사람인 까닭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이 시대를 그냥 어렵다고 힘들다고만 살아가지 아니하고 정말 하나님의 종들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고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소서. 주여 그 가정에서, 그 일터에서, 그 사업장에서, 그 또한 세운 곳에서 하나님의 종들로 쓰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참 영의 하나님 볼 수 없으나 우리를 인하여 세상이 다 하나님을 보고 우리 하나님 앞에 다 나아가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도 컸고 또 실패도 많았지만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풍성한 분인 것을 증거하도록 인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교회를 통해서 정말 모든 사람들을 참 찾게 하시고 얻게 하시고 또 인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도 참 개인의 일, 가정의 일, 또 관계된 일을 끌어안고 기도할 때 주여 주님의 안목을 주시고 주님의 그 전, 그 또한 그 시야를 주시고 주님의 비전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것으로 실망하지 아니하고 그와 같은 유를 오늘도 겪고 처하면서 정말 이기지 못하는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것을 감당하고 이김으로 인하여 그들을 다 돕는 자로 주님 쓰시옵소서. 주님께서 유용하게 정말 가장 이는 내가 이자, 이, 이 디모데밖에 없다 하는 그런 정말 보내는 자의 마음이 오늘도 주님께 있어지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들어 쓰시옵소서. 또 수요 저녁에도 호세아서 이제 삼 장에 와서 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저녁 되기를 원하며 또 이후에 하루의 일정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연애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한국의 특별한 또한 때로 인하여 정말 국론이 분열하고 참 어려운 때인데 하나님 정말 어려운 나라, 힘든 나라, 정말 고난이 많은 나라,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정말 전 세계를 섬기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위하여 준비된 특별한 민족으로 쓰시옵소서. 선교사님들, 우리 이만 사천여 선교사님들 전 세계 오지에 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쓰시옵소서. 그 나라에 이제 정말 슈바이처가 되고 그 나라에 또 그 언더우드가 되고 아펜셀러가 되고 정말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 다 쓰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정말 그 사정을 아는 대로 같이 기도하며 협력자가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우리와 그들과 모두를 쓰시옵소서. 주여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나온 종들 위에, 그 아내와 남편 위에, 그 자식 위에, 자식의 자식 위에, 그 사업과 생업과 그 관계된 일에, 그 소원하는 일들 위에, 그 기대하는 일들 위에, 또 우리로 인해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모든 지금과 이후의 모든 이웃과 열방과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